어제 밤늦게 에, 눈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눈이 많이 내리진 않았습니다. 삼촌이 되게 잘 올라오셨나 모르겠네. 행복이를 저기 묶어놨기 때문에 이제 아침 밥을 줘야 되는데, 왜 묶어놨냐면 저 녀석이 풀어놓고 잤더니 아침마다 저 아랫마을까지 외출을 해요. 그래서 저 녀석을 어쩔 수 없이 묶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밥을 주러 갑니다. 눈 오는데 어떻게 잘 올라오셨나 몰라. 뭐 일로 와. 자, 야, 자식.